아이 그만 뭐야? 아, 원딜러네. 아, 내가 서포트를 해야 되나? 그럼 원딜 하지? 우르프 탐켄치. 내가 닮은 걸 하면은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줄게. 에이, 방송인이 켄치 닮았다고 한다고 뭐 기분 나쁠 게 있나? 뭐야! 나는 눈꽃 뭐야! 이야, 눈꽃이랑 서포 대전을 뜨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실화인가? 이야, 눈꽃이랑 상대편으로 뜨네. 아이디는 여러분들 그 닉병권 걸려서 한 거예요. 어우, 눈꽃 롤드컵 간 서포터 한번 느낌 본다. 아, 내가 원딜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길 봤네. 아, 판테온 근데 밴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기면 제가 롤드컵 갈게요. 판테온 들고 라인전 지면은 내가 뛰는 게 낫지, 막말로.
혀에 착착
가자. 내 당당한 켄치를 보여주마. 방어력 두 개 들었다. 푸시 라인 잡아요. 자, 그냥 leash해줘?
진수성찬이구나.
이런 푸시 라인 잡아. 앞라인 딱 잡아주고 먹으면서 앞라인 때려주고. 자, 평 Q 찹 찹
만유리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꿇으리라.
위로 Q 찹. 미쳤죠? 이렇게 아프냐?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왼쪽! 아니 오른쪽. 어휴, 잘못 말했다. 덤벼라 요종아. 들어와 보던가. 수호자 있고 안 터뜨려주면서 천천히.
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Q. 까비. 아, 못 먹겠다. 봐준다. 무빙 쳐주고. 미쳤죠? 지금 supporting 질이죠? 여러분? 든든하잖아 지금 딱 켄치 옆에 있는 거 보면. 그죠?
모든 존재
얘는 여기 있다. 오, 오케이. 윗무빙 파악 끝.
앞으로 믿기로 하는 게
노플. 지렸죠? 아니 아니야, 어차피 저거 그 스택 쌓으면은 그거 돼요. 그 초기화 돼서 그냥 미니언 먹고 딜 넣은 거야.
아, 처음에 판테 안 삼킨 이유는, 그니까 판테를 삼켰으면은 애쉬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안 삼키고 스턴 넣고 좀 더 각본 거야, 일부러.
어디 개벌스럽게 먹어치워볼까?
그니까 처음에 처음에 이제 판테온 먹을 각을 봤는데, 어, 어, 미친 supporting, 미친 supporting! 이게 서폿입니다! 상윤! 이게 서폿이에요! 이게 뭐해? 아니 근데 애쉬 형? 좀 아쉬운데? 이게 바로 탐켄치 그 자체지.
심장이 뛴다는 건 다른 뜻이지.
지렸거든. 애쉬야, 너 세게 해줄게. 이게 인간 서포터다. 방금 딱 마지막 죽기 전에 평타랑 Q 써서 생명의 샘 딱 주면서 딱 쏘자 칭 하면서 이제 서포 멘탈 창 하고 깨졌지. 지렸고요. 역시 탐켄치.
포식할 시간이다.
혼연일체 지렸죠? 덤비세요, 덤비세요, 덤비세요. 와드 없고. 촤! 화나지? 판테온 들고 지니까 촤! 일로 와봐. 촤! <laughs> 촤! 까비. 자, 이제 멘탈 붕괴 옵니다. 자, 이제 판테온 썩어가고 있습니다. 미쳤죠? 무, 미친 판단. 아무것도. 아우, mid 솔kill. 이게 아까 다 용에서 내가 먹어줬기 때문이죠. 자, 이건 판테온 올라갔는데? 어, 캠, you, you. Are you okay? 촤! 봤지 방금? 옆구리 쑤시기. 어땠어? 촤, 촤.
입맛 당기는 건
한 칸 더? 혼자 먹어, 혼자. 이게 서폿의 마음. 혼자 먹어. 그렇지. 렌즈 한번 돌려주고. 서, 원딜이 집 간다? 그럼 집. 안 간다? 그럼 가지마.
깊이 있는 세계 불가해한
서폿 미야, 서폿 미야, 서폿 멘탈 미야. 촤. 화나지? 효종아, 화나지? 그게 네 실력이야. 촤! 개빡치지? 쏘자.
촤! 까비. 넌 날 이길 수 없어. 촤! 미, 미치죠? 적팀 입장에서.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개빡칩니다. 오던가 사이로 Q. 까비. 뭐 들어, 들어오던가. 안 맞죠? 자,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세나 Q. 아하! 한번 먹어주고 센스 있게 뱉어주고 맞춰주고 앞에서 마, 무빙 맞아주면서 또 Q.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공격해보시지. 깊이가 살아있는
여기서 또 Q. 만약에 판테온 들어올라 하면 탈진 준비. 돌았죠? 판테온이 육인데, 아, 이거 궁으로 가고 싶은데 참을게요. 네, 던질 필요 없으니까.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자, 이거는 같이 쳐줘야 돼요. 왜냐면 판테온이 집 갔다 궁 타고 올 거거든요. 자, 이런 거 checking 해주고 서포터의 이제 기본기죠. 하지만 짜오가 위에. 이건 와도 이겨요. 렌즈 한번 싹 돌려주고 집 가고. 와, 미쳤다? 이런 supporting 받으면 진짜 게임 재밌긴 하겠다, 우리 팀 입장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온 top 간다는 거 찍어주고 사주고 핑크 두 개. 포션 필요 없어요.
세상은 한 줄기 강, 내가 그 강의
판테온. 자, 슬슬 급해지죠? 눈꽃 선수 급해집니다. 네, 급해, 급해지기 시작했어요. 왜 why? 판테온이 탐켄치한테 지금 지고 있거든요. 급해질만 해요. 인정합니다. 어? 자, 이럴 때 서포터의 센스가 뭐냐.
고통의 단맛, 혀에 착착 끼지.
자, 봐봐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궁을 앞에다 써. 혼자 가서, 아, 오지마 오지마. 어? 나이스! 세나 노플. 어, 판테온 노궁. 어, 지렸죠 설계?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어, 뭐야. 아니, 그니까 방금 뭐 하려고 그랬냐면 그 집 가는 거 막으려고 그랬거든요? 아, 플래시 재야겠다.
진정한 먹잇감이라면 나 여기 있어 해야지.
잠깐만. 오 분 십육 삼십.
만물이 내 위대함 앞에 무릎.
가는 중. 탐켄치 가는 중. 나도 같이 해. 자, 원딜 먹기 편하게 만들어주고. 어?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빠요. 지금 죽어있을 때 뭐 해야 돼?
입맛이 좀
시야 잡아야지. 렌즈 딱 켜주면서 핑크 있네요. 핑크 딱 체크하고 봐봐. 이게 서포터의 이제 적팀 생각은 내가 분명히 와드를 박았다고 생각을 할 거야. 근데 약간 이제 머리 써서 박는 거지. 이런데 박으면 어차피 지워져. 그래서 센스 있게 딱 요런데. 그리고 안 박는 거지. 어, 미친 판단. 그리고 와드 한 개 남겨놔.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여기서 이제 모습을 숨겨. 왜? 타곤산 먹자고 보여주면은, 어이씨, 보여줬나 방금? 오케이.
아쉽지만 좀 더 잠시
자, 판테온 보였으니까 이건 밀자. 봐, 판테온이 이제 렌즈를 돌리겠지? 이 센스 있는 와드가, 어?
존재는
아니 왜 절로 와? 이상하네. 서포터에 대한 개념이 없네. 아니 왜 일로 와서 와드를 지우네? 아니 블루시아를 걷어야지. 촤! 까비. 맞으라고. 그렇지. 판정 미쳤고. 이거 하자. 왜? 이거 하자. 내가 견제할게. 왜? 뭐가 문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촤! 딜해 딜해 딜해. 봐줄게 봐줄게. 딜해 딜해. 편하게 딜해 편하게 딜해. 봐줄게 봐줄게. 이게 서포터야. 듬직하잖아. 그냥 딱 앞에 있는 무빙 봐. 그냥 미쳤잖아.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판테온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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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테온궁. 다 보이죠? 다 보이죠? 자, 궁 백업 준비. 판테온이 날랐을 수도 있거든요. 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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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이야, 애쉬궁 지렸고. 자, 먹어주고 탈진. 자, 이 킬 다 먹어줍니다. 야미! 자, 용에 딱 궁 써줘. 먹고 가자, 용. 먹고 가자, 먹고. 버섯마냐 이거? 피해량. 자, 집 가고. 막타 개꿀. 어. 어. 이건 먹으려고 먹은 건 아니었는데. 자, 지크 나왔죠? 우리 애쉬의 딜링 높여줄게요. 궁 쓰고 캔슬하면은 바로 지크 터집니다. 데미지 미쳤겠죠? 어때요 서포터? 첼큐에서 서포터하는 거. 감, 감 미쳤죠? 아, 나 서포터 했으면 진짜 잘했을 것 같아. 아. 이게 사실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지하게 저 원딜 말고 서포트로 포변할까 한번 생각하긴 했어요. 레알로 찐텐으로. 자, 딱 미드 와드 켜줘. 나 보이잖아. 서포터의 기본기가 뭐야? 와드야. 일단 미드 중앙에 와드를 무조건 박아야 돼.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오브젝트 볼 거 뭐야? 전령 뜨잖아. 그럼 이제 전령 쪽에 이제 준비를 하는 거지. 왜냐면 아래쪽은 시야 먹을 필요가 없어. 음, 미드 중앙에 와드 해놓고 이런데 박으면 식상하잖아. 어차피 이런데 박으면 지워져. 여기서부터 렌즈를 킬 거야. 약간 머리 쓰면서 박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건. 뭔 느낌인지 알죠? 여기에 그리고 또 핑와를 박아. 대부분 사람들이. 그니까 와드도 약간 이제 어 약간 요런데 약간 이런데 박아놔야 어차피 이게 다 지워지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어요. 막 이런데 박고 이런데 박으면 무조건 센스 있게 박아야 돼. 그리고 상대편이 프로게이머 서포터잖아? 그래서 분명히 여기다 렌즈를 킬 거야 이렇게. 자, 핑크는 어차피 지워진단 마인드로 상대 보고 있으니까. 이거지. 이게 서포 차이야. 어, 이게 서포 차이야. 이게 첼큐에서 서포 차이지. 이야, 세종아, 이게 서폿이야. 너 뭐하냐? 내가 롤드컵 가, 갈게. 그냥 나와라. 인정을 못하네. 저런 친구는 발전이 없어. <laughs> 존나 웃겨.